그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자, 지금 역습 찬스 1대1이네요. 1대1. 와, 골입니다. 마스터 풋볼의 추가골. 와, 코치의 선방. 코치의 좋은 선방. 와, 코치. 아, 지금 nutmeg 완벽하게 성공했고 슈팅 그대로 골입니다. 동점골. 왼발 슈팅, 역전골이 터집니다. 아, 환상적인 슈팅.
안녕하세요. 쓰리톱 오열입니다. 좋은 소식도 찾아왔습니다. 저희 롱패딩에 이어서 FCMM 하프집업 유니폼을 드리려고 또 여기 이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경기 영상을 전체로 관람하시고 골 개수가 몇 개인지 확인해 주시고 응원 메시지와 같이 골 몇 골 넣는지 적어주시면 저희가 또 요 FCM의 하프집업 세트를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분에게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말아야 될 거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Vamos!
쓰리톱과 마스터 풋볼의 2쿼터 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2쿼터는 쓰리톱의 선축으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계속해서 하얀색 유니폼의 쓰리톱, 회색 유니폼의 마스터 풋볼입니다. 한 번에 지금 왼발 슈팅! 날카로운 왼발 슈팅이었고요. 아, 잘 돌아섰고요. 우열턴! 오른발 슈팅! 아, 쉽게 골레이로 정면이었습니다. 살짝만 더 꺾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좋은 수비 보여줬습니다. 아, 방금 전에 강호현 선수 그냥 혼자 영상 다 찍을 수 있었는데 아쉽게 마무리는 되지 않았고요. 코치가 잡아두고 길게 연결합니다. 지금 1대1 상황, 왼발 슈팅! 아, 그대로 골입니다. 한 점 따라가고 있는 마스터 풋볼. 스코어 6대5, 한 점 차로 점수를 좁힙니다. 방금 전에 볼을 탈취해내자마자 바로 역습을 이어갔고 왼발 슈팅으로 만회골을 기록하고 있는 마스터 풋볼입니다.
아, 이거 내가 넣었어야 되는데. 그죠?
아, 방금 그거 들어갔으면 진짜 그냥 그 첫 장면.
그러니까요. 무조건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됐는데, 야, 된 건데 이거 사이드로. 몸이 안 간다. 주는 거, 주는 거, 주는 거.
왼발, 토킥 그대로 동점을 기록하고 있는 마스터 풋볼. 아, 방금 전엔 역습 상황에서 그대로 슈팅 공간이 딱 비어있을 때 바로 그 공간으로 왼발 토킥 마무리 짓는 마스터 풋볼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1대1 슈팅! 아, 역전. 다시 한번 공격이 더 많습니다. 아, 비어있는 공간으로 주면서 추가골. 아, 연결됐고요. 슈팅 그대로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야, 체력이 좀 좋다. 우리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나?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확실히 쓰리톱의 분위기가 좀 상대적으로 많이 처졌고요. 아, 지금 1대1 상황, 수비 복귀. 아, 코치의 좋은 선방. 오, 코치. 엄청난 선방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계속 막아냅니다.
저기
와, <laughs> 지금 몇 번 연속으로 선방인지. 자, 지금 수비 들어왔고요. 강호열 선수 잡아놓고 뒤로 내줘. 아, 타이밍 놓쳤습니다. 강호열 선수 잡아냈고요. 자, 반대편도 있고 반대편 슈팅! 아! 너무나 좋은 수비를 보여줬던 마스터 풋볼. 좋은 패스워크. 아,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아, 방금 전에 환상적인 삼각 패스. 결정적인 상황에서 골대를 맞고요. 강호열 선수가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슈팅 들어갔습니다. 11대 7. 넉점 차로 점수를 좁히는 쓰리톱. 쓰리톱의 일곱 번째 득점이 터집니다. 방금 전 역습 상황에서 반대편으로 내줬고 오른발 슈팅으로 골을 기록한 최종민 선수.
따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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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자. 나이스, 나이스.
한 번의 연결, 2대1 패스, 슈팅!
어?
와! 와, 멋진 골이 터집니다. 아, 방금 전 너무 환상적인 2대1 패스였는데요.
그러니까요.
2대1 패스 후 가슴 트래핑, 그리고 키퍼를 속이는 로빙 슈팅까지 석점 차로 좁힙니다.
좁혔어, 좁혔어, 좁혔어. 좋아. 아, 리브 good! 오, 원투! 오케이!
계속해서 갑니다. 아! 자, 골레이로까지 올라왔고요. 아, 오코치의 옆쪽으로 빠져나가면서 토킥으로 추가골을 뽑아내고 있는 마스터 풋볼. 이렇게 2쿼터 종료됩니다.
몇 개 차이야?
넉점 차. 예.
얘네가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야? 여기서 주고 슛, 여기서 주고 슛 이건데 지금 수비가 얘 주면은 이렇게 오면서 여기 사이로 보는데 우리가 수비가 이렇게 하고 있어. 계속 일로 들어오면은 우리가 어떻게 서야 돼? 이렇게 서야 되잖아요. 이렇게 서야 되고 여기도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막아줘야 돼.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얘보다 앞에 서가지고 이렇게 서야지 움직일 때 보이는데 지금 계속 옷고치만 진짜 바쁘잖아. 지금 슈팅 우리가 그만큼 많이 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자기 시야 있게 만들어 무조건. 여기 있으면은 여기 쓰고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쓰고 무조건 시야에 보이게.
3쿼터 시작됐습니다. 쓰리톱과 마스터 풋볼의 경기. 자, 강우현 선수 1대1 상황 왼발! 아! 계속해서 좋은 선방을 보여줬던 마스터 풋볼. 아! 유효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넌맥. 두 번 연속 가랑이 통과했고요. 왼발 꺾어줬고! 마스터 풋볼의 위협적인 공격.
줘.
지금 살았어요. 강우현 선수 1대1 들어갔습니다. 1대1 상황에서 골키퍼 오른쪽으로 돌파하면서 강우현 선수의 오른발 슈팅 책임지면서 강우현 선수 나옵니다.
대기 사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파이팅.
자, 좋은 패스. 아, 끊겼고요. 계속해서 추가골 뽑아냅니다.
수비!
자, 지금 비어있습니다. 두 명과 한 명. 코치의 좋은 선방. 아, 연속된 선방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제 PD 겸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강우현 선수 1대1 슈팅 들어갔습니다. 자, 양팀 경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거의 사실상 마지막 공격 찬스가 될 것 같습니다.
안쪽, 안쪽 줘. 그렇지.
자, 버텨주고, 와, 슈팅! 아!
안쪽 줘. 그렇지.
자, 버텨주고, 와, 슈팅! 아!
앞에! 킥이다. 잘라. 그렇지. 그렇지. 3대2다.
자, 강우현 선수 마지막 슈팅!
5, 5, 5.
아!
어. 하고 있습니까?
에이! 오케이, 경기 종료.
네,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쓰리톱 대 마스터 풋볼, 마스터 풋볼 대 쓰리톱 2점 차 승리입니다. 추워! 쓰리톱의 풋살 도전기, 오늘 동두천의 정말 상징과 같은 팀, 에이스 팀 마스터 풋볼과의 경기 아쉽게 쓰리톱이 졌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팀 계속해서 이제 물고 물리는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명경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이제 소감 아니죠. 화이팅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풋살
화이팅! 쓰리톱!
Vamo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